이 마인크래프트에서 후원을 한다는 거는 없어져야 됩니다. 후원을 해가지고 막 템 주고 막 후원 코인 주고 하는 서버는 진짜 없어져야 돼요. 여기는 더군다나 후원 5배야. 자, 제가 한번 꼬셔보겠습니다. 말로만, 이 주둥이로만 게임 모드를 얻어내는 법. 자, 일단 불쌍한 척을 좀 앞쪽에 해줘야 됩니다. 자, AM 판다. 자, 이렇게 해서 저 후원 좀 하려는데, 자, 일단 이렇게 해요. 오, 네! 이 새끼 반응 보소. 저가 생일 선물로 문상 4만원 정도 받았는데 4만원 다 하면, 아, 잠깐만. 아, 일단은 5천원만 한다 그래. 5천원만 하려고 하는데 4만원 다 하면 첫 돈 10배라고? 아, 일단은 저 멀티 처음 한다 말이에요. 근데 admin이 똑똑하면은 멀티 처음 하는데 귓속말하면 어떻게 하지? 이런다고. 일단 5천원으로 크리에이티브 모드는 무리겠죠? 이런 다음에 그러면은 분명히 admin이 안 된다 그럴 거야. 크리에이티브 모드 해주시면 4만원 다 할까 생각 중인데. 봐봐요. 낚인다. 낚인다. 봐봐. 100% 낚여. 잘 봐. 낚이게 돼 있어. 건축 하고 싶은가요?
낚였어, 낚였어. OP는 필요 없고요. 그냥 건축만 하려고요. OP가 뭔지 아심 이러는데? 몰라요. 일단은 아무것도 모르는 척 하는 거예요. OP가 깻모보다 더 좋은 거, 모든 거 다 할 수 있는 거임. 아, 누가 몰라? 누가 몰라? 아, 그럼 잠깐만. 저는 더 좋고를 떠나가지고 그냥 건축만 할 수 있으면 됩니다. 알겠습니다. 낚였습니다. 좋습니다. 그거 4만원이요. 잠시만요. 동전 좀 가져올게요. 좋았어! 좀만 기다려! 기다리면은 OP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. OP 아니면은 깻모를. 와, 진짜 너무하네. 5배라니. 자, 이제 또 이제 바로 보내줘요. 시간차 공격이죠. 자, 가져왔어요. 이렇게. 일단은 나이 어린 친구처럼 좀 약간 애교 섞인 그런 말투로 일단 유혹을 합시다. 카톡? 아니, 아니요, 아니요. 그 책과 기펜에 써줄게요. 자, 저가 어려서 엄마가 스마트폰은 안 된다고 해서, 자, 낚일 거예요. 아무래도. 자, 지금 제가 폰 접속이라서 긴 말로 보내주시오. 아, 폰 접속이래. 너무 좋다. 자, 판다 4572 3657 4 3657 6983 5242 37 4513 1245 7500 7500 8236 42 5572 3326 2313 724 541. 이거 확인도 한다는데? 잠깐만. 그리고 또 뭐 있죠? 저 근데 어드민님, 자, 못 가게 막아놔야 돼. 잠깐만, 이거 바로 간 거 아니야? 설마사카. 잠깐만, 얘 간 거 아니야? 진짜 확인하러? 아이, 미친놈. 안 되는데? 저 엄마가 끄라는데 빨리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자, 일단 기다려봅시다. 어쩌면 모르니까. 분명히 늦게 오면은 썼다는데요 이럴 거야. 자, 좀만 기다려요. 야, 야, 야! 야! 야, 짱뚫어! 짱뚫어! 니가 썼다 그래. 막 오면은 만약 오잖아. 샤샤샤 문상 먹었다. 지금 여기다가 쳐. 빨리 채팅에다가 문상 먹었다 샤샤 이래 이래 빨리. 아, 언너 언너 언너. 딱 봐도 짱뚫이 있는 것 같은데 그라샤. 봐봐, 님 왔어. 자, 이미 충전된 이렇게 해야 돼. 몰아가야 돼. 몰아가야 돼. <laughs> 아, 욕 나왔어. 욕 나왔어. 욕 나왔어. 지알로지모시 년들아, 지랄하지 마라. 내놔라 이러는데? 내놔라 이래. <laughs> 내놔라. 아, 저 신고할게요. 잠깐만, 신고할게요는 너무 멀리 왔어. 좀 이따가 급박해지면. 버킷 보는 프로그램 모르니? 이래. 버킷 보는 프로그램. 자, 와. 자, 일단 말 좀 털어줘. 털어줘. <laughs> 야, 좀 내놓으라고. 씨바, 내놔. 내놔라고. 씨바. 내 이름은 판다. 내 앞에 문상 4만원이 있었는데 눈앞에서 뺏겨버렸다. 나 너무 슬프다. 아, 사고 치시는 것 같은데.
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, 님들아. 거의 다 왔어요, 이제. 잠깐만요. 저 한 번 더 보냈어요. 저 건축 못하는 건가요? 이렇게. 잠깐만, 서버 멈췄어. 어디에 빡쳐가지고 그냥 꺼버린 거 아니야? 아씨, 이러면 안 되는데. 야, 너무 도발했어, 너무. 아니다. 됐다. <laughs> 문상 내놔라고. <laughs> 쟤가 건축하고 싶어서 준 거라고. 아, 제발 주세요, 어드민님. <laughs> 야, 쌍욕하는데 그냥? 쌍욕해. 양심이 있으면 뭐뭐뭐더라 줘라고. 제가 건축하고 싶어서 준 거잖아. <laughs> 아, 봐봐, 일부러 밴도 안 먹이고 있잖아, 쟤네. 어? 쟤네 일부러 밴도 안 먹이고 있어 지금. 야, 5,000원, 맨 처음에 5,000원 후원하려던 거 그거까지 다 봤다 그래 그냥. <laughs> 아, 봐봐, 이러자, 그러자. 자, 자, 생선 받은 거 제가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좀 주자. 땀 표시 2개. 대단하셔요 진짜 어드민님. 어쩜 이렇게 그냥 돈에 눈물이 멀어가지고 그냥 땀 표시 2개까지 그냥 땀 흘릴 정도입니까? 야, 진짜 님들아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이거 후원 받는 사람들 있죠? 막 후원 5배 막 돈에 환장해가지고 막 그러지 마세요. 진짜 제발 부탁입니다. 저 이런 거 보면 눈 돌아갑니다. 막 테러하고 싶어가지고 눈이 돌아가요. 아, 근데 쟤네 도발 존나 잘한다. 그라샤 형, 우리 이미 질렀잖아. 줄 돈도 없어. <laughs> 아, 전 그냥 건축만 하면 돼요. 그냥 그거 말고 더 이상 필요한 게 없습니다. 자, 동정심 유발. 1년에 한 XP님이, 저가 지금 닉네임이 XP 어쩌고저쩌고예요. XP 테리 딜파님인데, 자, 여기 보면은 XP님이 1년에 한 번 있는 생선 받아서 준 거 아니야 뭐뭐 이렇게 욕하고요. 돌려줘 XP님한테 뭐뭐뭐야 존나 달라고 솔직히. 아, 존나. 야, 진짜 구걸이랑 구걸은 그냥 다 하고 있습니다. 그냥. 와우, 대단해요. 그냥 대단해 그냥. <laughs> 나 오늘 롤 스킨 산 걸로 롤 존나 해서 챌린저 가야지. 야, 씨, 애들 진짜 장난 없다. 입 뒤지게 잘 턴다. 아니, 일단은 나는 그것만 받으면 돼. 어? 그 뭐더냐? 그 OP만 받으면 돼, OP. 자, 한번 일단은 입 더 털어보겠습니다.
뭐야. 저한테 문상 다시 안 주거나, 님한테 문상 주거나, 건축 못하게 될 시 파출소 갈게요. 그냥. 자, 짜고 치고 하는 거일 수도 있으니. 봐, XP님이 저 안 짜요. 뭐 어쩌고저쩌고. 자, 욕 나왔죠? 욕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곧 있으면 OP가 생깁니다. 조금만 기다리세요.